37번, 40번 마무리 시작하겠습니다. How can you tell the difference? 자, 여기까지가 문장의 끝이야. How, 어떻게, can you tell the difference? 너는 말할 수 있는가 차이점을. 이상하지, 그치? 차이점을 말하다 그게 아니고 외우라 그랬었잖아. tell이 3형식일 때는 구분하다라는 뜻이 있다고 기억하자 그랬었지. 어떻게 너는 구분할 수 있겠는가? The difference, 차이점을. Between A and B지. Between a hard boiled egg. 자, 완전히 끓여진 어떤 거야? 완전히 끓여진 계란과 and a raw egg. 날 계란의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겠는가? Without breaking them. 그것들을. 그것들은 어떤 거야? 왜 그것들로 잡았어? 날 계란 하나, 그리고 또 완전히 삶아버린 계란 하나, 두 가지를 합쳤으니까 복수로 봐주는 거라고. Hard boiled는 과거 분사로서 강하게 끓여진, 완전히 끓여진이라는 형용사로서 egg를 설명하고 있지. 자, 문장 맨 앞에 또 의문문이 배치됐기 때문에 분명히 환기, 너네 주의를 환기시키는 hook 부분이었을 거야. 그러면은 이 뒤에 나오는 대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Spin, 뭐 해봐라, 돌려봐. Both of the eggs. 두 개의 egg를 모두 돌려보아라. 해결책이 나왔네, 그치? You will find, 너는 알게 될 거야, 발견하게 될 거야. That 이하라는 것 전체를, 접속사지, 목적어를 발견하게 될 거야. The hard-boiled egg, 이렇게 완전히 삶아진 계란이, 계란 단수니까 단수 취급 s 붙는 거지. Spin so easily, 부사 들어가는 거야. 왜? 동사 설명하니까. 아주 쉽게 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다. 반면에, while 뭐뭐인 반면에, 이런 건 주의해야지, 접속부사. 반면에 the raw one, raw one, 날 것인데 이게 뭘까? 날 계란이겠지. 계란 단수를 가리키니까 one 붙은 거야. Doesn't 안 하는 반면에 생략된 건 spin이겠지. 오케이? 자, 다시 봅시다. 넌 알게 될 거다. 완전히 끓여진, 완전히 삶은 계란은 쉽게 돌고 반면에 날 계란은 돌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거다. 요 정도의 뜻이 되겠지. 또한, 또한 추가적인 내용이구나. 또한 you will notice, 넌 알게 될 거야. That 이하라는 것 전체를. The raw egg, 날 계란은 will spin, 돌 것이다. More slowly, 좀 더 천천히. 부사가 나온 이유는 누구지? 돌다라는 설명을 해주고 있으니까, 동사를 설명하니까. 자, and 그리고 it will shake. It은 누구야? 날계란을 가리키겠지. 날계란은 아마 흔들릴 거다. 이런 걸 알 수 있다고? 오케이? 차이점에 대해서 지금 뭐 해주고 있어? 비교만 해주고 있는 거지. 이런 거 잘 생각해 봅시다. 이런 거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거야. 어떤 거? 날계란의 특징과 삶은 계란의 특징을 구분하라. 두 개를 쓰세요. 이딴 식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이런 거 기억해두면 돼. 뭐 해석해놓고 바로바로 써주면 되겠지, 그치? 봅시다. This is because. 이것은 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뒷문장 전체가 하나의 명사화돼 보어로 쓰이는 거지. 얘 접속사로 쓰인 거야. Because가. 뭐뭐이기 때문이다. The raw egg. 날 계란이 is fluid. Fluid. 뭐야? 액체이기 때문이야. 안쪽이. Whereas 반면에, 반대지. 반면에 the hard boiled eggs. 자, 그럼 이 끓인 거는 고체야. 두 개가 반대로 나와 있다는 거 기억해줘야 돼. 이런 거 뭐야? 빈칸 뚫어놓고 나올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지금 뭐야? 뭐에 대한 차이점을 얘기하고 있어? 날계란과 삶은 계란의 차이점 얘기하고 있잖아. 문장 쉽다고. When you spin the raw eggs, 너가 이 날계란을 돌려볼 때 the fluid inside, 안쪽의 액체는 moves, 전치사야, 전치사야. 안쪽 문장 성분 아니지? 단수니까 s 붙여준 거야. 움직인다. Around, 막 이리저리 움직인다. And and 나왔으면 앞뒤에 병렬 구조니까 causes, 유발한다. The shaking, 흔들림을 유발한다. 아, raw egg는 흔들리는구나. 그런데 반대잖아. 안 흔들리겠지 뭐. 안 흔들리겠지. 누구? 이 삶은 계란은 has no fluid. 뭐가 없어? has 나왔어. 가졌어. No 붙으면 동사에서 해석하지니까 쉽게 가지지 않았어. 액체를 가지지 않았어. Like the raw egg. 날계란과 같은 액체를 가지지 않았어. 끝 문장. So 결론이 되지. 그래서 it doesn't shake. It은 누구야? Hard boiled egg. 삶은 계란이 되겠지. 그건 안 흔들려. Put your finger. 너의 아 두어라. 너의 손가락을 briefly 잠깐 잠깐 동안 두어라. 잠깐의 손가락, 잠깐이 손가락을 설명하진 않을 거 아니야. 잠깐 손가락이 뭐야? 원래 발가락인데 잠깐만 손가락인 거야? 말이 안 되지, 그치? 어떤 거야? 잠깐 두어라라는 거지. 동사를 설명하는 거니까 부사가 들어간다고. 개들이 미안하고. 볼게. On the eggs. Put A on B. A를 B에 두어라라는 거지. 잠깐 동안 너의 손가락을 어디에다가? Eggs. 저기 계란에다가 두어봐라. 이유는 뭔데? To stop them spinning. 멈추기 위해서. 그들이 뭐 하는 것을 멈춰? 그들이 뭐 하는 것을 멈춘다? 그들이 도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원래 stop이라는 동사가 나오고 그건 ing 나오는 거지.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그런데 이 개념을 한번 잘 보고 있어야 돼. 문법적으로 해설을 해줄게. 얘는 동명사거든. 근데 동명사도 누가 도는지 알아 몰라 지금. 동명사의 행위자가 불분명하거든. 그럴 때 동명사를 누가 행위하고 있는지는 동명사 앞에 목적격으로 우리가 보통 표시를 하곤 하죠. 그 계란들이 돌고 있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잠깐 동안 egg 위에다가 손가락을 대어봐라. 오케이? Briefly는 부사야. 손가락이 잠깐 손가락이 아니고 도는 아 두는 걸 잠깐 두라는 소리지. 봅시다.
When부터 볼게. 자, when부터 away까지 가로를 치고 when부터 away까지 가로를 치고 뜻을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When you take your finger away, take away 꺼내는 거니까 떨어뜨리는 거지. 아까 손 뒀잖아. 여기 꺼내라고, 이제 빼라고. 너의 손을 떨어뜨렸을 때 이 날계란은 will continue to spin. Continue to 동사원형, 계속해서 뭐뭐하다. 계속해서 돌 거야. For a few more seconds. 몇 초 이상 동안 더 돌 거라고. 왜? As 뭐뭐이기 때문에, because의 뜻이겠지. Because the fluid inside, 안쪽의 액체가 is still moving, 여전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 The hard-boiled egg는 will stop instantly, 즉각적으로. 즉석인 계란이야. 즉각적으로 멈추는 거야. 즉각적으로 멈추는 동사 설명하니까 부사라고 해석을 해봐야 돼. 자, 여기까지죠. 37번은 굉장히 쉽게 넘어갈 수 있던 부분이었습니다. 40번 봅시다. 이번 마지막인데 34번에 대해서는 좀 이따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봅시다. As part of research project, 뭐뭐로서, 한 부분으로서, 연구 프로젝트의 한 부분으로서 a group of undergraduate students. 자, 한 그룹에 이 undergraduate students 하면 이제 졸업 예정자야. 졸업 예정자 학생들이 watch the film, 뭘 봤어? 영화를 봤대. 끝. 문장 끝. 문장 끝. 자, 커마가 나오고 which가 나왔다라는 것은 앞문장 전체를 대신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여기 볼게. After which, 그 후에잖아. 그 후에, 그 후에 after which, 이 커마 which는 적어둡시다. 앞문장 전체야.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고 이 after는 거기에 붙은 전치사지. 이거 한 후에, 이거 한 후에가 되니까 뭐가 돼? 이건 하나의 전치사 구가 돼버리니까 뒤에 완벽한 문장이 올 거야. 이 앞에 거 다 한 후에 they were asked. 그들은 누구야? 아, 졸업 예정자들이지 뭐. 졸업 예정자들이 were asked. 수동태 나왔어? 뭐 받은 거야? 요청 받았지? 뭐 해달라고? Be asked, 요청 받았다. To describe, 묘사해달라고. 오케이? 설명해달라고, 묘사해달라고 요청받았다. 이것을, 이것이 뭐게? 이것이 뭐게? 이 필름이지 뭐. 그래서 단수 as fully as possible. Full as possible인지 fully as possible인지 잘 봐줘야 돼. 이것을 설명하는 걸 완전히 설명할까? 아니면 영화를 완전한 영화일까? 완전한 영화가 아니고 설명을 완전히 해달라라는 거니까 동사를 설명하는 부사가 들어가는 거라고. 오케이? 가능한 한 완벽하게 묘사해달라고 요청받았대. 근데 누구한테? To other students. 다른 학생들한테 묘사해달라고 요청을 받았대. 자, 지금 뭐를 설명해주고 있냐? 어떤 실험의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지. 실험은 지금 뭘 본 거야? 영화 보고. 그걸 완벽하게 어떤 학생들한테 설명을 하라라는 거였어. 이해되지? 봅시다. The listeners.
청취자들 어떤 애들이야? 다른 학생들이지. 듣는 애들은 were actually research assistants 였다. 실제로는 연구 보조자들이었다. And 그리고 for half the participants. 자, 반 정도의 참여자에게는, 참여자는 누구야? 아까 나왔던 요 졸업 예정자들에게는 they는 누구야? listener를 가리키겠지. 이 듣는 애들이 assumed. 이거 잘 봐봐. assume 맨날 추정하다라는 뜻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 봅시다. A positive listening style. 긍정적인 듣기 태도를 assume 하면은 여기서 보여주다 혹은 인척하다라는 뜻이 되거든. 자, 긍정적으로 듣는 척한 거지. 자, for 누구에게는 the other participant, 다른 졸업 예정자들에게는 그 청취자들이 assume 인척했어. Negative listening style, 부정적인 듣기 태도를 보여주는 척했어. 오케이? 아, frowning 뭐 하는 거 막 찡그리거나 unsmiling 웃지 않거나 있던지. 자, 그럼 위에 건 어떤 거야? 이 긍정적인 스타일은 뭐지? smiling 웃거나 nodding 고개를 끄덕이거나 이런 거지, 그지? 자, 아무튼 두 개로 나누네. 지금 두 개로 나눴어. 실험이 있었지? 설명하기. 근데 이 설명을 듣는 사람이 두 개로 나눈 거야. 긍정적인 놈 하나, 부정적인 놈 하나. 오케이? 뒤에 거 볼게. Participants 누구냐? 누구 누구? 누구야 누구? 누구야? 이거 생각해야 돼. 누구야? 참여자가 아니야. 참여자라고 생각하면 하수래니까. 졸업 예정자들이지 뭐. 아까 나왔던 그 졸업 예정자들 뭐 하는 현재 분사 나온 거지. 동사 자리 아닌 거야 그러면. 묘사하는 주격관계대명사 who are 정도 생략해주면 who were 정도 생략되어 있다고 봐주면 되겠네. 왜? 시제 보니까 과거거든. Who are describing the film. 영화를 설명해줬어. To positive listeners. 누구에게? 긍정적 청취자들. 아까 누구야? 연구자 보조원들. 근데 긍정적인 애들한테 설명했던 애는 include 포함했다. 더 많은 그들 자신의 의견을 포함했다. 그들 자신의 의견을 더 많이 포함한 거야. 긍정적일 때. 뭐에 대해서? About what the film was trying to say. 의문사이자 주동이 되겠지. 이 영화가 was trying to say 무엇을 말하려고 노력하는지에 대한, 영화가 뭘 말하는지 노력하는 것에 대한 자신의 의견에 대해서 더 많이 얘기했다고. 자신의 의견을 얘기했어. 긍정적일 때는 영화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더 많이 얘기했다고. 봅시다. In contrast, 반면에가 되겠지. 반면에 이제 어떻게 나누는 건데 이번에는 아마 부정적인 애를 다뤄낼 거야. Participants 졸업 예정자인데 speak to this 빨리 빠르게 빠르게. 이거 읽지 않아도 해석되지. 이제 바로 되지. 뭐 한 거야? Speaking이나 describing이나 뭐 똑같은 거지. 말했어 누구한테? 얘한테. 이 부정적인 애한테 말했던 애가 focused 뭐 한 거야?
집중한 거지. Solely 유일하게 on objective facts 어디에만? 그 객관적인 사실에만. 이거 조심해야 돼. 객관적인 사실과 concrete 완벽한 세부 사항에만. 완전한 세부 사항. 그러니까 뭐야, 지금 이거 반대가 돼야 돼. 위에 거와 반대가 돼야 된단 말이야. 자신의 opinion을 보여준 거야, 안 보여준 거야? 안 보여줬지. 얘는 안 보여줬어. 부정적인 애들한테는 지 의견 말고 객관적인 사실 그리고 또 세부적인 내용만 보여줬고 긍정적인 애한테는 그들의 의견을 보여줬다는 거지. 아, 지금 뭐야? 듣기 태도 자체가 긍정일 때 부정일 때 나눠가지고 지 의견을 말할 수도 있고 지 의견을 못 말할 수도 있구나라는 게 생각해야 되겠네. 알겠어? 이해돼야 돼. The theory is that 아, 그 학설은 that 이하라는 것이다. The smile and nod of listener 어떤 거? 웃음과 끄덕임, 누구의? 청취자의 웃음과 끄덕임들은, 아, 긍정적인 태도는 시그널 신호를 보낸다. 흥미와 동의의 신호를 보낸다. 동의를 보낸다. 신호 보낸다. comma which는 앞문장 전체를 여기서 또 대신해주고 있어. 단수 취급해야 돼. Comma which 그것 자체가 결국에 encourage 뭐 했어? Encourage. 네? 어? 여기 볼게. 아니구나. The speaker to share more. 봐봐. Comma which는 앞문장 전체라고 봤는데 뒤에 지금 동사가 단수야, 복수야? 복수 동사로 봐준 거지. S가 안 붙었으니까. 그럼 얘야. 앞문장 전체가 아니고 얘 설명하고 있네. Smiles and nods야. 긍정적 태도들이 격려했다. 이 말하는 사람이, 그 졸업 예정자들이 공유하도록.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 적어놔. 좀 더 많은 개인적인 통찰력을, 개인적인 opinion을. 오케이? 같은 뜻이지? 개인적인 통찰력, 개인적인 opinion 같은 뜻이란 말이야. Negative body language triggers a threat response. 봅시다. Negative body language. Negative body language라고 나왔으니까 아까 smile, nod와 반대되는 거겠지. 그거는 triggers 촉발하다는 뜻이야. 촉발하다, 동사다. A threat 위협적인 반응을 촉발한다, 만들어내지. 자, 근데 그 위협적인 반응에 대한 설명 주격 관계대명사네. 그래서 단수 취급한 거지. 단수니까. 그것이 유발했다. 스피커가 말하는 사람이, 졸업 예정자가 to pull back 뒤로 물러서다라는 뜻이야. 자, 근데 어느 쪽 뒤로 물러서? Into the relative safety of the fact. 사실의 안전성, 비교적 안전성 쪽으로만. 비교적 사실의 안정성이 뭐냐? 객관적 사실이지. 그러니까 어떤 거 아닌 거야. 자기네 의견 아닌 거야. 그건 위험할 수 있잖아. 아닐 수도 있거든. 비교적 안전한 거에 지금 뒤로 물러선다는 소리지. 이해되지? 봅시다.
마지막 거. According to research project. 이 연구 프로젝트에 따르면 the nature of information. Nature 특성이란 뜻도 있냐? 그치? 특성이겠지. 여기선 자연이 아니고 그 정보의 특성. 근데 누가 뭐 하는? 말하는 사람이 전달하는, 이렇게 공유하는 이 정보의 특성은 depends on 달려있다. The type 유형에 달려있다. Of non-verbal response 어떤 거? 말로 하지 않는 응답에 달려있다. 아까 웃음 이런 것들. That listeners give 누가 뭐 하는? 청취자가 주는 말로 하지 않는 언어가 아닌 응답의 유형에 따라 굉장히 다를 수 있다. 여기까지 수고했어.